지금 여행이 며칠 남지도 않았는데, 아, 여행 가이드북이 없어가지고, 그리스 가이드북이 없어가지고 지금 코엑스의 영풍문고로 지금 날아가고 있습니다. 아, 진짜 요즘 올해가 엄청 바쁜 해였는데 진짜 지난 한 이 주일 동안은 정말 미친 듯이 바쁜 것 같아요. 아, 그 여행 지금 삼 일 남, 출국이 목요일 날 밤인데 지금 월요일이잖아요. 삼 일 만에 지금 사 일 남겨놓고 지금 <laughs> 그리스 가이드북 지금 사러 가는 거야. 게다가 오늘 좀 한의원 가야 되는데, 아, 한의원 가야 되는데 지금 오늘 휴일이어서 병원도 문을 안 열고 있어요 지금. 아, 왜 오늘 왜 쉬는 거야 도대체. 지금 오늘 폴바셋도 커피 가지러 가야 되는데 쉬는 날이지. 아, 쉬는 날이 너무 많으니까 이것도 안 좋은 것 같아. 이 와중에 지금 이거 보세요. 지금 기름도 없어, 기름. 저는 급하게 지금 코엑스를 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편집 없이 그냥, 그냥 나올 것 같아요. 아이고, 알짱알짱 거리지 말자 제타야. 그래서 코엑스 가서 책 사고 커피 길러 가고 샌드위치 사고, 그리고 또 뭐냐, 아, 일정은 다이소 가가지고 필요한 것도 좀 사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한 달 동안 저기 있으니까 없지? 어. 한 달 동안 이제 여행을 하니까 적어도 라면 몇 개랑 양념고추장 같은 건 사야 되지 않겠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그게 다 모여있는 곳이 어디냐? 여기 코엑스입니다. 아, 이 청담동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뭐 마트도 없고 서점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서 이렇게 차를 몰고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나와줘야 됩니다. 삼성동까지. 그리고 이거 다 끝나면은 바로 다시 집으로 가서 또, 어, 그리스 일정 짜고, 그리고 숙소 같은 것도 정해야겠죠? 아마 가서 확 결정할 것 같은데 어디에서 묵을지는 대충 잡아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리고 음, 그 터키 일정을 거의 짰어요. 이틀 동안 정말 거의 잠을 뭐 자긴 잤지만 미친 듯이 아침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밤, 밤 늦게까지 그것만 했어요. 그래서 이틀 동안에 하면서 이제 급한 불은 껐고, 좀 사이사이에 좀 넣어야 될 것들, 빼야 될 것들 좀 다듬어야 될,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런 것들 지금, 어, 하려고 일로 오고 가고 있습니다.
아, 이게 운전하면서 말을 하려니까 되게 말이 참 꼬이네. <laughs> 지금 여기다 발렛 맡기고요. 아, 이거 브이로그네 하나에. 근데 고프로가 진짜 브이로그 하는 기분이 나요. 다른 액션 캠도 제가 네 개를 썼는데 그런 거 잘 안 나오는데 얘는 뭔가 브이로그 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작아서 움직이기도 쉽고 엄청 작잖아요. 제가 지금 미디어 모드를 써서 목소리도 되게 수음이 잘 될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소니 에이 세븐 에스 쓰리로 한번 브이로그 한번 해보려고 했다가 팔 떨어진 줄 알았는데, 정말 그러면서 보면 런업형이 정말 대단한 사람이란 거를 느낍니다. 어, 아저씨가 열심히 뛰어오시는데 제가 어.
안녕하십니까.
네, 주차권.
카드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지하 주차장 위치는 알고 계신가요?
네네. 으. 손이 하나가 없으니까 카드가 지금 여기 사선에 빠졌어요. 아이고, 이것도 꺼내는 게 일인데. 근데 제가 마법의 손으로 꺼냈습니다. 아, 항상 이렇게 비싼 차들은 옆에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은 급하게 지금 가고 있어요. 내려가고 있어요. 급하게. 어, 이제 휴일 기분이 너무 안 나. 오늘 분명히 오늘 개천절 아니에요? 확진자 때문에 그런가? 휴일 기분이 너무 안 나서 되게 신기하고 있어요 지금. 자, 저조도 테스트 하고 있습니다. 저조도 테스트. 어떤 상황에서 액션캠이 얼마나 잘 잡는지를 지금 테스트하고 있어요. 어, 감사합니다. 저런 분들 하면 꼭 인사를 해요. 왜냐면 너무 공기 안 좋은 데서 고생하잖아. 근데 나는 저 사람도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왜 저 사람들이 저기 있는지. 주차 요원이 왜 필요해? 주차 그냥 빈자리 내가 아무 데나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뭐 카카오택시 주차는 또 뭐야? 아니, 카카오가 여기저기 끼지 않는 데가 없어요. 오케이. 정말 너무 많아, 카카오. 그래서 사람들이 여행을 안 가니까 지금 가판 판대는 없고 이런 데다가 넣었다고 하는데, 근데 뭐 저스트고 같은 그런 책들이 없어. 가이드북이. 이런 것들, 그냥 수필 같은 것들, 개인들이 쓴 여행책들, 이런 거밖에 없어 지금. 그리고 고프로가 드디어 제가 킨지 얼마 안 되는데 먹통이 됐습니다. 그래서 배터리가 팔십삼이었는데 그 사이에 칠십까지 떨어졌어. 아, 이게 너무 지금 불안한데? 참, 알 수가 없네.
지금 그리스 책들이 다 나가서, 다 나간 게 아니라 아예 없어요. 여행책들 자체가 다 씨가 말랐어요. 사실은 이천이십 년부터 사람들이 못 나갔으니까 어, 여행책 새로운 게 신간이 없다 보니까 다 옛날 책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사람들이 안 사고, 또 밖에 나갈 계획들이 사람들이 없다 보니까 또 책들을 안 사겠죠? 이렇게 악순환이 계속 일어나다 보니까 서점에 가이드북이 없습니다. 이 적어도 코엑스 영풍문고 같은 경우는 없네요. 코엑스에 서점이 저 하나밖에 없으니까 아무래도 저는 지금 아, 인터넷으로 빨리 주문해서 내일 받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아, 참 걱정이 되네요. 요즘에 또 택배도 좀 늦게 오고 요즘 그러잖아요. 저는 지금 코엑스로 이제 다이소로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밑자의 본전이니까 한번 사용해보자. 뭐, 뭐 <laughs> 효과 있겠지? 음, 너무 두꺼운데 이거. 일단 이거 더 챙겨봐야겠다. 고추장 있긴 있네요, 옆에. 아, 이게 튜브형이 아니라 이렇게 나오는구나. 아, 씨, 튜브형이 좋은데. 이거 두 개 캡. 괜찮아요. 네. 이렇게. 음. 이렇게 보니까 여름 다 지났는데 아쿠아 슈즈를 어디서 팔겠어요. 아, 진짜 갑갑하네. 그냥 현지 가서, 현지 가면은 뭐 저렴하게 팔겠지. 신고 버려야지 뭐 어떡하겠어. 지금 배터리 얼마 쓰지도 않았는데 벌써 사십칠 퍼센트밖에 안 남았어요. 제가 십 분 촬영했나? 정말 이십 분 만에 끝나나 봐. 아니, 고프로 너무 <laughs> 조루 아니야 이거? 진짜. 스타벅스 오셨습니다. 일단은 지금 줄을 서고 있는데 샌드위치 사러 왔으니까 샌드위치를 골라봐야겠다. 샌드위치 자리가 이것도 괜찮아. 아, 이거 비엘티가 아니라 C가 들어갔네요. 치킨이 들어갔네. 아, 뭐 먹을까? 여기는 디피를 좀 복잡하게 해놨다. 천오백 원, 오천 원짜리로 좀 심심해 보이긴 하는데 이거로 결정. 쿠폰 생각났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다른 거 주실래요?
이렇게 하시면 천팔백 원 결제해 주시면 돼요. 이거 봉투에 담아서 바로 드릴까요?
아니, 그냥, 그냥 주세요.
천팔백 원 결제해 드릴게요. 네, 카드 찍어주세요.
엄청났어.
이거 그냥 해드렸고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물티슈 하나만 주시겠어요? 아, 아, 아. 자, 방향을 잘 잡고 코엑스로. 아, 샤방샤방. 프로방스는 언제 가볼까요? 제가 프로방스를 못 가봤어요. 프랑스는 딱 한 번 파리만 갔어요. 파리만 한 오 일 동안 쇼핑만 미친 듯이 하고 또 왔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쇼핑이 너무 잘했던 게 일, 이월 달이 보면 십이월부터 일월 달이 이제 프랑스에서는 그 엄청난 세일 기간이에요. 재고 떨이 기간이에요. 그래서 라파예트 이런 데서도 막 가죽 잠바 막 엄청 싸요. 막 한 오십만 원대 그냥 그 마주랑 비슷한 브랜드들 있잖아요. 남자들도 입을 수 있는 거. 그런 것들. 아, 갑자기 기억나네. 자디겐 몰테 이런 거 가죽 잠바를 막 오십만 원대 팔고 그랬어요. 그래서 삼 년 실컷 입고 그냥 오십만 원에 팔았어요. 중고시장에. 잘 안 입었던 게 제가 가죽 점퍼가 어울리질 않아요. 그런, 그런 적이 있었죠. 어, 지금 무지가 있는데 사실 무지에서 제가 살 게 있을까 싶긴 한데, 근데 또 모르지. 있으면은 잘 쓸 것 같은 거? 그런 거 한번 보러 갈게요. 무지에서는 과자밖에 안 사봤어요. <laughs> 참고로. 참고로 제가 무지 가격 표기 있잖아요. 그 보면은 뭐 타이완, 차이나, 그리고 재팬, 코리아 이렇게 네, 사 개국 그 가격표가 딱 있는데, 제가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 한국이 제일 비싸요. 그래서 아, 무지를 한국에서 사는 건 정말 아니구나. 그리고 뭐 이게 그렇게 뭐 이쁜 것도 아닌 것 같고, 뭐 미니멀리즘 좋은데 가격도 뭐 사실은 그런 게 있어가지고, 아, 그래서 잘 무지를 안 산 것 같아요. 무지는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여행용으로 뭐 살 건 없는 것 같고. 그리고 무지가 생각보다 비싸요. 원래는 이세탄, 그 이세탄 백화점인가? 일본 이세탄 백화점 피비 상품에서 시작됐다고 하는데, 피비 상품이면 우리 피코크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좀 싸야 되는데 싸지가 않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좀 그래. <laughs> 그래서 비싸잖아, 피비 가서. 오, 씨, 이쁜데? 이거 이쁘다. 와, 남자 옷도 이쁜데? 오, 예쁜데? 저, 와, 내 스타일인데? 이건 내 스타일 아니다. 이건 일본, 일본인들이 좋아하는 스타일. 아, 저스트고. 책 어디서 삽니까? 자, 엘베 타고 올라갈까? 아니야, 엘베보단 제가 에스컬레이터를 선호합니다. 아, 스트레칭 해야 되는데. 배터리가 삼십구 퍼센트밖에 안 남아가지고 결국엔 충전을 하기 시작했어요. 충전하면서 퍼-, 그 배터리 퍼센테이지가 올라가는지 떨어지는지 체크할 건데, 이게 충전하면서도 배터리가 떨어지는 걸 보고 드레인 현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지, 그러니까 배터리 테스트를 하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 기기가 얼마나 배터리를 빨리 소모하는지도 보는데, 얘가 배터리 소모가 엄청 빨라가지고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드레인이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맞습니다. 어, 충전 안 되지? 응. 아, 큐알코드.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편하신 자리로
네. 이거 테이크아웃 할 거라서.
아, 그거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는데, 일단 그러면은 제가 지금 전영진님, 어, 총 여섯 분 점심 예약 원하시는 거를 제가 뷔페
어, 테이크아웃 할게요. 두 잔. 신한카드 카페라테 두 잔 아이스로 주세요.
아이스 라떼 두 잔 가져가시는
직원한테 전달을
네.
걸로요.
할게요.
얼음 조금만 넣어주세요.
네, 다시 전화를 하셔야 되니까 전화 꼭 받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음, 잠시만 앉아서 기다려주세요.
네, 네. 저 배경으로 좀 훨씬 예쁘겠지. 아, 아, 이렇게 빡시게 살아야 되나? <laughs> 여행 삼 일 앞두고 지금 그리스 책자도 없고. 지금 빨리 그리스 책 구매를 해야겠어요, 인터넷으로. 저스트고 별로 안 좋아하는데 책이 없잖아, 지금. 문제는 대체 공휴일이라 지금 배송이, 아, 화요일, 아, 큰일 났네. 아, 오케이 받았어요. 원래 제가 이렇게 안 받는데, 아, 정신이 없네.
음, 집에 가서 점심 먹고. 여행 일정을 지금 그 트래블 라이브러리 가서 거기서 지금 어, 이쁘다. 고맙습니다. 트래블 라이브러리 가서 거기서 지금 어, 촬영을 아니, <laughs> 여행, 여행 일정을 짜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얘들아 안녕. 나도 너만할 때가 있었다. 얘들. 아, 여기다. 커피. 여기 커피 괜찮아요. 여러분 추천드립니다. 뭐 테이크아웃 하기에는 가격이 비싸니까. <laughs> 어, 저같이 이제 커피를 매달 두 잔씩 공짜로 받는 사람한테는 good choice죠. 제가 서울 시내에서 몇 군데 커피 마셔보니까 여기가 그러니까 산도가 좀 있는 그런 커피예요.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여기랑 저 옆에랑 층 세는 방식이 다른가 봐요. 그래서 오크드랑 여기랑 층 세는 방식이 달라서 맞게 온 거겠죠? 아, 여기 있다. 아, 진짜 너무 빡세. 일단은 가이드북은 수요일날 오겠네. 빨리 와도. 목요일날, 화요일날 주문했으니까 완전 알겠네 진짜. 어, 커피를 들고 이렇게 타려고 하니까 어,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이거 일단 잠깐 넘기고 꽂고 마스크 벗고. 커피는 두 잔이니까 하나는 너 왜 안 돼? 하나 넣고 하나는 와, 장애인 같아요, 장애인. 아, 이렇게 넣고. 아, 땀나. 아, 기름 넣어야 되는데 왜 기름을 빨리 달아 <laughs> 진짜. 아, 누가 기름 좀 맨날 넣어주면 안 될까? <laughs> 어, 더워.
그냥 뭐 음악을 틀든 뭘 하든 할 수도 있는데 지금 너무 더워서 지금 그럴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 어, 이거 저, 차가, 차가 낮은 데다가 얘는 높잖아요. 그래서 조심히 운전해야 돼. 이게 턱 지날 때 버벙버벙 하면서 다 튀더라고. 지금 약간 불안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불안한데 좀, 어, 위치를 어, 바꿀 수가 없네. 최대한. 어, 어. 아, 턱도 많아 여기는. 그 다행히 오늘 차들이 없어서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커피 여러분. 근데 이런 오르막은 없으면 좋겠다. 야. 커피 때문에 천천히 이동하고 있습니다. 공항타워 외벽 코킹 공사? <laughs> 완전 장난 아닌데. 어, 또 턱이 있어. 턱이 있습니다. 턱이. 아이고, 또 턱이 있네. 끌어내고. 난 너만, 너만 바라본다. 너희들에게 별일 없길 바란다. 아, 진짜. 이 아저씨 또 왜 여기 있어? 그래, 빨간 신호등. 아, 노브랜드 가가지고 뭘 좀 사야 되나? 알았다고요. 알았다고요. 어, 급한 일이, 볼 일이 있어서. 아, 이 장애인으로 산다는 게 이런 거야. 자, 커피를 무사하게 커피 셔틀, 제레미님한테 커피 셔틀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노란색으로 또 뭐 칠했구나. 아유, 진짜 촌스럽게 또 칠해놨대. 이 장점이, 단점이 이거야. 속도가 보인다는 거지. 아! 안 돼! 커피 튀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좀 낫나? 어, 안 보인다. 오토바이들이 요즘 너무 끼어들고 막 킥보드까지 난리 났잖아요. 그래서 요즘 운전이 너무 빡세졌어. 진짜 조심해야 돼. 여기 주유소, 에스케이 주유소 있던 거 없애고 지금 새로 뭔가 짓고 있는데 그 으리으리한 건물이 또 들어오겠지. 근데 그 와중에 저기 통임대 보이죠? 여기 공실 생각보다 많을 것 같아. 왜 통, 통임대로만 팔려고 하지?
가자, 가자. 아, 자, 빨리 가고 있습니다. 빨리 가는데 이십이 킬로미터. <laughs> 어? 어? 실수로 이걸 눌러버렸어. 어우, 씨. 나 순간 저 차 칠 뻔했어. 아, 깜짝, 깜짝이야. 그러니까 날 확 앞, 앞질러 가네. 천천히 가니까. 아, 깜짝이야. 저기 오십 킬로미터 있습니다. 지켜야 돼요. 아, 이거 촬영하면서, 어, 촬영하면서 산다는 게 쉬운 게 아니야. 헤헤이. 제가 여기서 더 찍으면 아, 안 될 것 같아요. 잠깐 코엑스 갔다 온 거 브이로그 찍어봤습니다. 여러분 재밌으셨다면, 재미있을 리가 없지 이거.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너무 미안하고 <laughs> 감사드리겠습니다. 고프로 촬영 정지.